우엉입니다. 우엉.
저기 우엉이에요?
제가 아까 가을 감기는 뭐가 위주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건조.
건조.
네, 건조한 게 위주가 되기 때문에 폐의 진액을 보충을 해주고 촉촉하게 호흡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식품들이 가을 감기에 아주 좋은데요.
건조.
그래서 제가 가져온 거는 우엉이고요. 체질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음인 체질한테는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감기와 호흡기에 좋은 도라지가 있어요. 근데 도라지는 하얀 뿌리의 대표입니다.
도라지.
근데 이 우엉은요, 검은 뿌리의 대표고 반대로 양인 체질이신 경우에는 이 우엉으로 또 폐 건강을 지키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먹어요, 우엉은? 뭐 여러 가지 먹는 방법이 있지만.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요. 차로 드시는 거 제가 가장 추천을 할게요.
차로.
네, 왜냐하면 감기 예방, 면역력도 지키는 데는 물을 많이 마셔야 좋잖아요. 근데 그냥 물은 또 잘 안 넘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향긋한 도라지차나 우엉차로 드시면은 면역력도 높여주고 가을 감기도 예방해주고 또 물도 맛있게 마실 수가 있어서 일석삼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우엉. 요거 차로 마시면 참 좋겠다. 이제 민혜연 선생님.
네.
면역력 높여주세요.
저는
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오경수님이 좋아하시는 고기랑 함께 곁들여 먹는 <laughs> 채소를 준비했는데요.
오.
고기랑 곁들인다. 자, 하나, 둘, 셋.
예.
아, 깻잎.
아, 이번엔 나뭇잎이잖아.
아, 깻잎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분들 고기 드실 때 빼놓지 않고 함께 드시는 것이 바로 깻잎인데요.
네.
깻잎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하기 때문에 백혈구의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켜줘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고요. 또 우리 몸에서 나오는 인터페론이라고 하는 이제 분비물을 촉진시켜서 바이러스 감염을 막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루테치온이라고 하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항염 효과도 같이 가지고 있을 뿐더러 또 감기, 특히 목감기나 코감기와 같은 여러 가지 상기도 감염 증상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으니까 감기를 예방하는 데는 가장 좋은 식품 중 하나이죠.
네, 이 깻잎은요 주로 이제 고기에 싸서 생으로 먹거나 아니면 장아찌로 만들어 먹거나 그런데 어떤 조리법이 가장 좋은가요?
네, 사실 깻잎 여러 가지로 드실 수가 있는데요. 아까 비타민 C가 풍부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깻잎에 들어있는 비타민 C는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 데쳐서 드실 경우에 탕에 넣어서 드실 때는 제일 마지막에 살짝만 데쳐서 먹는 정도가 제일 좋은데요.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바로 말려서 드시는 것입니다.
말려요?
네, 말려서 드시게 되면 아무래도 수분이 빠지면서 여러 가지 영양분들이 농축이 되기 때문에 소량만 먹어도 충분한 영양분을 섭취하실 수가 있고요. 또 비타민 D 함량도 높아지기 때문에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깻잎 같은 경우는 잘 햇빛에 말리셔서 가루로 내서 드시면 예, 마지막에
가루요?
약간
네, 가루를 내서 그렇죠. 허브랑 같은 거거든요. 우리가 서양의 허브만 허브가 아니고 깻잎은 우리나라의 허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식을 완성하실 때 마지막에 뿌려서 곁들여 드시면 좋고요.
또 요즘 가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과일들이 많이 나와요.
음.
제철 과일 같은 경우는 영양분이 풍부하고 또 맛도 좋거든요. 그런데 식후에 과일 드시면 배불러서 많이 못 드시잖아요.
음.
이럴 때도 말려서 드시면 고농축의 영양분을 한두 조각만 먹어도 충분히 섭취하실 수가 있어서 권장하는 방법인데, 다만 주의하실 것이 과일을 말려서 드실 때는 영양분만 농축이 되는 게 아니고 당도 같이 농축이 됩니다.
음.
그래서 과량 드시면 혈당을 올리거나 살이 찔 수 있어서요. 한두 조각 정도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